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지금 호재 겹치면서 지금 괄목할 만한 소식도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지금 셀트리온 지금 FDA 승인과 더불어서 진단키트 엄청난 지금 예고편을 시사하고 있는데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지금 코로나19 신속 검사를 위해서 약 대략 2조 3,400억 원, 20억 달러를 이제 투자할 것이라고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얼마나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가를 아시겠죠? 예, 지금 조 바이든 대통령은요, 신속 검사가 미국 전체 전역에 보건소, 식당, 학교 등 공공장소에 배포될 것이며 모든 미국인이 이렇게 무료로 편리한 검사를 받을 수 있게 할 것이다. 이렇게. 그리고 현지 신속검사 수요 급증이 지금 가파른 물꼬를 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발맞추어서 지금 셀트리온 지금 신속 진단 키트 FDA 승인과 더불어서 강력한 지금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고요. 미국에서만 지금 2조 3,400억 원 지금 흥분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발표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왜 셀트리온의 신속 진단 키트인가 FDA 승인과 더불어 이 부분을 포인트를 짚자면요. 지금 미국에서는 셀트리온의 신속 진단 키트를 쓸 수밖에 없어요. 제가 지금 막 흥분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왜 셀트리온의 신속 진단 키트만 고집하는가? 자, 이게 셀트리온은 지금 신속 진단 키트의 정확성이 100은 아니지만 거의 지금 막 그 99, 100%에 가까운 그런 이제 수치를 지금 이제 보증을 하고 있죠. 이에 반해서 미국산 같은 경우는 지금 많아요. 지금 이제 64개 이상의 이제 신속 검사 키트를 이제 결과를 지금 이제 보고서 지금 사야겠죠. 그런데 지금 유증상 환자를 대상으로 평균 72%의 정확성, 그리고 무증상 환자를 대상으로 할 때는 평균 58.1%의 그 낮은 정확성. 이것은 셀트리온 지금 이제 진단키트하고는 게임 자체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58%의 지금 확률이 검사 나오는 약을 쓸까요? 아니면 셀트리온 지금 디아트러스트, 이것은요 지금 지금 환자 지금 490명을 대상으로 수행한 임상적 성능 시험에서 민감도 86.7%, 특이도 99.8%를 보였습니다. 민감도는 지금 이제 질병이 있는 사람이 검사를 받았을 때 양성일 확률, 특이도는요, 질병이 없는 사람이 검사를 받았을 때 음성일 확률을 말하는 것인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민감도 86.7%, 특이도 99.8%의 확률로 우수성을 인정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국의 제품은 지금 개수는 뭐 64개 이상, 뭐 가능하면 미국 자국 걸 쓰려고 하겠죠. 그런데 정확성이 기대치 못 미쳤다. 이 부분 때문에 쓸 수밖에 없다. 쓸 수밖에 없다. 이 부분인 것입니다. 지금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FDA 인정을 받았다라는 점, 이 부분이 이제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하는 주축들이 되겠죠. 또 그러므로 해서 셀트리온은 약 1,900만 개에서 2억 3천, 개수도 지금 헤아릴 수 없는데 2억 3,200만 개의 이제 디아트러스트를 지금 제가 이거 잘못 지금 이제 제가 지금 이게 착각을 일으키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지금 이제 결과 자료에 의하면 6억 2640만 달러에 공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정말 저 지금 정말 까무러칠 정도인데요, 이거. 야, 이 부분에 있어서 정말 기대치를 넘어선 이런 수치인 것이다 라고 지금 뭐 가히 감탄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미국에서 지금 이제 추가가 나오고, 추가 계약이 나오고, 추가 계약이 안 나오려면 지금 64개 중에서 하나의 이제 미국 제품을 써야 되죠. 그런데 결론은 100%, 100%라고까지는 뭐 프로테지로는 100이라고 하는 말은 잘 쓰지 않는 편인데, 저도 지금 이제 미국에 있어서 쓰지 않을 수밖에 없다. 왜 그러냐? 미국의 신속 제가 막 흥분해 가지고요. 신속 키트 성능은 한국의 것을 따라오지 못한다. 지금 미국 업계 관계자 말입니다. 그리고 머크의 경구용 코로나19 치료제가 긴급 승인을 받을까? 뭐 하여튼 그렇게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 가운데 좀 아직은 불안정하죠. 그런데 지금 이제 셀트리온에서는 두 가지 무기가 있다. 지금 만약에 말입니다. 셀트리온에서 지금 조금 더 빨리 흡입형 치료제가 나온다면 머크를 뒤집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아직이죠. 아직 미정. 그런데 이미 결정 난 것은 자가진단 키트는 필수품이 될 것으로 보인다. 필수품이 될 것으로 보인다. 지금 전문가가 한 얘기예요. 자, 미국의 전문가. 미국의 신속키트 성능은 한국의 것을 따라가지 못한다. 야, 이 부분에 있어서 정말 괄목할 만하다라고 감히 이제 자긍심과 자부심을 가져도 충분치 않을까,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 그리고요, 지금 이제 미국 보건복지부가요, 미국 보건복지부 이제 이 자료에 따르면 미국 연방정부는 에버트와 셀트리온으로부터 약 12억 달러에 달하는 코로나19 신속 항원 검사 키트 구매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이렇게 자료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어마어마한데요. 예, 지금 이제 공급망에 있어서는 지금 이제 휴마시스가 다리를 놓고 있죠. 지금 미국에 공급될 경우에 지금 이제 그러니까 휴마시스가 셀트리온의 디아트러스트를 독점 공급하고 셀트리온 미국 법인 셀트리온 USA가 현지 유통을 맡게 된다. 이렇게 지금 일단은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유통은요, 셀트리온 USA가 하게 되는 것이죠. 셀트리온 USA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디아트러스트는요, 디아트러스트 이제 홈 테스트라고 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검사를 할 수 있는 키트죠. 이것은 이제 지금 이제 셀트리온과 휴마시스가 이제 공동 개발한 것이죠. 예, 공동 개발한 코로나19 신속항원 자가진단 키트 디아트러스트 홈 테스트 공식 명칭입니다. 지금 이제 FDA 식품의약국 긴급, 미국 식품의약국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게 보통 의약 재료 이런 품목 같은 경우는 구하는 게 상당히 규제가 있잖아요. 약국에서 이제 구하더라도 무슨 어떤 처방을 받아야 된다라든가, 특히 이제 코로나19와 같은 이런 이제 제품군에 한해서. 그렇지만 이제 디아트러스트 홈테스트는요, 14세 이상이면 아무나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무 뭐 별 처방전 없이, 예, 처방전 없이 온라인으로도 구매할 수 있어요. 그냥 신분 확인하지 않고 이렇게 구매를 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온 오프라인 다 구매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것은 이제 뭐 저는 이제 뭐 감히 99%라고 얘기하지만 이 공급 계약이 더 추가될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은 편이다. 이게 지금 업계의 지금 전망 예견입니다. 자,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아주 미국에 지금 불똥 떨어졌어요. 지금 조 바이든 대통령이요, 지금 얼마나 급한지, 바이든 대통령은 이제 신속 진단 키트의 용량을 늘리기 위해서 세계 2차 대전 사용되던 그 생산 방식을 도입하기로 이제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야, 지금 급하죠? 그럼에 지금 셀트리온 진단 키트, 지금 미국 제품과 게임도 안 되는 이런 제품 얼마나 팔릴지, 자, 기대해 보시자고요. 자, 지금 위드 코로나 시작입니다. 힘내시고 기대해 보시자고요. 빵빵 터집니다. 화이팅입니다.